미친 거 아니야? 동생도 있는 집에서?
뭐야? 갑자기 나타나서 왜 난리야? 지금 너무 난리야.
유리 잡아야 돼. 가게세 들고 튀었어.
가족 맞아요?
가족은 다 같아야 하니?
밖에서 순덕이라고는 하지 마.
넌 엄마라고 하지 마라.
이리 와봐. 니네 혹시 정유리라고 아니?
여기 우두머리 누구야?
니네 엄마 옛날 별명이 이태원 다이아몬드.
Gosh.
엄마한테 하는 거 봐라 진짜.
이럴 때는 엄마지.
어머니 외국에 계시다고 들었는데.
제가요?